화장할 걸 그랬나?
안 하는 게 나아. 그냥 내가 잘 나오지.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보그 구독자 여러분이지.
<laughs> Hi 보그.
<laughs>
자, 이제 인사 먼저 해보자.
하나, 둘, 셋.
안녕.
하나, 둘, 셋.
또 시작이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욱동이?
씩씩입니다. 씩씩입니다.
욱동입니다.
<laughs> 오늘 저희가 또 모인 이유가 있죠.
오늘은 왜 모였죠?
저번에 할로윈에 이어가지고 저희 케미가 너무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 <laughs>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오늘 제가 저번 영상에서 What's in my bag을 올려드렸잖아요. 제 영상에 가면은 들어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What's in my bag을 같이 해보자. 왜냐면 나는 그동안 해보고 싶었어.
그치.
나는 원래 해보고 싶었어가지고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그래가지고 오늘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냥 진짜 서로 평소에 가지고 다니는 거.
아, 진짜.
진짜 그냥 근데 아 그런 거 없이.
근데 우리 서로 알잖아.
알잖아, 저 뭐 알잖아.
우리 서로 알잖아. 진짜 이거 아니다 싶으면 말하자.
말하자.
예? 진짜로.
진짜 그냥 서로 갖고 다니는 필수템들 그런 것만 진짜 담아왔기 때문에
연예인병.
그냥 저희 촬영할 때, 보고 촬영할 때는 이런 거 하나 있어야 되니까.
<laughs> 가져온 가방을 먼저 소개해 봅시다.
근데 가방이 좀 겹치더라고요.
<laughs>
<laughs> 짠!
짠!
그래서 나는 그냥 진짜 이거 하나 갖고 다녀, 잘.
나도.
이거 메시지 좀 더 귀여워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나는 이거 원래 앞에 이렇게 잠가가지고 메고 다니는 거 좋아해.
그치, 나도.
귀엽잖아, 포켓남.
그래가지고 물건을 그러면은 한 명 한 명씩 꺼낼까?
아, 오케이, 한 명 한 명씩.
둘이서 하는 What's in my bag은 처음이겠다, 사람들도.
그러니까. 그래서 각자의 가방에 뭐가 들어있는지 하나씩 꺼내봅시다, 그럼.
아, 그래? 잡히는 거부터, 난 맨 위에 거부터. 어?
나도 그냥, 나는 이거 좀, 이거 나는 원래 갖고 다니는 거.
나 이거 세트.
나도 그냥 이렇게. 파우치, 그냥 화장품 파우치.
아, 파우치.
우리 맨날 그 할로윈 때나 Get Ready With Me나 그 메이크업 할 때 <laughs> 잡히는 거부터 꺼내세요.
파우치구나. <laughs> 맞아.
이런 거.
우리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들은 다 아니까 이거.
네, 아니까 그냥 이거는 화장품들.
저는 손 <laughs> 왜?
난 네가 손소독하는 꼴을 못 봤어.
아니 진짜 이거 선물 받아가지고 이것도 내 영상이 진짜 많이 나왔으니까 소개 안 할게.
<laughs>
탬버린즈 그냥 손소독제랑 이거 내 영상이 많이 나와가지고.
그래, 손소독 한 번씩 하고 가자.
그치?
얼마 전에 나 코로나였으니까. <laughs> 향 좋다.
그치?
진짜로? 아니, 안 할래.
왜?
있어도 안 써.
<laughs> 그냥 줄 리가 없어 또 얘가.
<laughs> 있어도 안 써.
보통 가방을 언제 메고 다니세요?
나는 다른 지역 가거나 아니면, 근데 나는 거의 1박 2일 이렇게 외박 있을 때만 좀 매는 것 같아. 나 평소에는 진짜 주머니 아니면 차라리 그냥 종이 쇼핑백 들고 다녀.
아, 맞아, 맞아.
귀찮아.
아,
오히려 가방에 더 싸고 다니는 게 귀찮아서.
저도 서울을 자주 가니까 저는 서울 갈 때 가방을 챙기고 온 거예요. 두 번째,
두 번째, 나는 헤어 제품.
오.
난 머리 이렇게 맨날 하니까.
그럼 그냥 모텔 거 쓰지 않았었어?
<laughs> 뭐, 모텔을 누가 가 호텔?
<laughs> 아, 호텔?
<laughs> 아니, 이거는 너가 준 거야.
아, 아, 어, 맞아.
이거.
응.
이게 세. 너가 준 게 세.
음.
그래서 이거밖에 안 써.
아, 진짜?
이거랑 스프레이 고정하는데 진짜 겁나 세.
사줄맛 난다니까 이렇게 들고 다니. 나는 이거 면도기. 어유.
너도 면도기는 그래.
면도기는 제가 아침만 되면은 바로 이렇게 수염이 자라가지고 지금 레이저 제모 받고 있는데 면도기는 무조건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
챙겨. 응. 근데 나도 면도기는 있어.
아, 진짜?
근데 나는 여행용. 나는 필립스 거 샀을 때 여행용으로 하나 줬었거든?
조그만 거?
조그만한 거. 나 그래서 그걸 들고 다니는데 여기 이렇게 나는 이렇게 조그만한 거 이걸로 그냥 간편하게 갖고 다녀.
음. 겨드랑이용?
<laughs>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 겨드랑이는 여름에.
아, 아,
<laughs> 이제 겨울이니까 그냥 이거 얼굴용 필립스. 또 우리가 아무래도 남자다.
아, 그치. 아, 그치, 그치.
얼굴에 또 수염들이 많아가지고 이런 것도 제모할 때 나도 이런 거 하나씩 갖고 다녀.
나도 이런 거. 아, 그래도 우리 지금까지는 진짜, 어, 응, 진짜 그런 게 없다.
아, 근데 진짜 이거는 원래 갖고 다니는 건데 지금까지는이라니.
<laughs> 아니, 안 꺼내는 것 같길래 계속 뭐래.
아니야.
어.
그 다음에 <laughs> 나는 미스트.
아,
얼굴 미스트. 미스트는 수시로 뿌려줘야지.
어, 다 처음 보는 것들. 오늘 산 것도 아니지, 진짜.
아니 봐봐. 이 안에 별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이 미스트, 이것도 처음 봐, 사실.
아, 진짜 미스트는 뿌려. 말 나온 김에 한번 뿌려야지.
나는 괜찮아. <laughs> 처음 보는데.
자, 어?
저,
<laughs> 나도 있어.
아, 진짜? 보조 배터리, 아니, 근데 무조건이야.
약간 보조배터리 있어야 돼.
어. 보조 배터리 무조건 있어야 돼. 근데 백팩 들고 다닐 때만 들고 다닐 수 있어. 크로스백 같은 거에는 너무 못 들고 다녀.
못 들고 가. 무거워서 안 들어.
어.
그냥 없는 채로 하지.
필수.
응.
다음 거.
<laughs> 다음 거?
아, 어. 아, 왜? 아, 일단 난 파우치 먼저 꺼낼게.
아, 나 원래 갖고 다녀.
어.
아, 뭐 파우치 아직 안 꺼냈었어?
어, 나 파우치.
왜 이렇게 많아, 파우치가?
근데 나는 들고 다니는 게 항상 쿠션이랑 노세범이랑 눈썹 3개. 그거랑 칫솔이랑 해가지고. 이렇게 파우치.
그냥 나는 그냥 요런 거?
아, 진짜?
그냥, 나 그냥 항상 유튜브에 좀 진심이니까 그냥 요런 거? 유튜브 초급가
아, 진짜 장난치지 마. 왜 저래?
<laughs>
아, 이런 가식적인 거 사람들 안 좋아한다고, 진짜.
아니, 아니.
아, 나 잠깐 심장 뛰어. 너무 어이가 없어서. 아, 진짜 어이없어.
요즘 한번 꺼내봐. 너무 뭐 나오나 보자.
하고 싶은 대로 살아도 괜찮아. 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얘기해줄게, 나도. 이번에 연휴가 길었잖아. 연휴가 4일이었잖아요. 그때 카페를 가는데 혼자 독서하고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가방에 넣어놨던 게 진짜 이번에 넣은 것도 아니야.
아, 진짜 지랄.
원래 있었어.
아, 무슨 카페에서 독서를 왜 해?
<laughs> 나 이거 나왔을 때 깜짝 놀랐잖아. <laughs> 아, 나도 꺼낼 땐가?
아니, 봐봐. 나는 양심적으로 그런 읽는 책은 아니야. 그냥 나는 진짜 배울 수 있는 책. 어디까지 읽었나 보자.
아니, 다 읽고서. <laughs> 왜? 밑줄 찾아 있는 거 확인했지?
아, 아. 책, 그래, 책 정도는 그치?
나 책 정도 근데 하나씩 들고 다니지.
어.
같이 가려는 건 아니지. 아니, 형 거야.
그리고 나는 이게 왜 가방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젤리.
뭐야? 어, 먹자. 응? 응.
응, 젤리.
놓고 가.
씨발 몇 개 없어 이제. 이런 거.
저는 그때 이제 크로스핏 메고 다닐 때는 가벼운 것만 넣고 다닐 수 있으니까 그때 이제 이어폰 갖고 다니는데 <laughs> 이제 이 헤드셋.
응.
<laughs> 왜? 이번에 상여금 받아가지고 제가 큰맘 먹고 저한테 선물 하나 해주고 싶다 해가지고 제 친구 원중이가 마침 안 쓴다는 거예요.
진짜 한번 써보자 야.
그래가지고 내가 구매를 하게 된 이거 그 뭐지?
응.
애플의 에어팟 맥스.
야 진짜 좋다.
진짜 좋지. 아, 안 해봤었어? 아, 진짜 좋아.
처음 해봐.
이 목소리 하나도 안 들려 있다가 내가 오래.
완전 잘 들리는데?
아, 지금은 그렇지. 노캔 버튼도 있어. 지금은 풀린 건가? 닫힌 건가? 완전 대박?
오오오오오! 완전 어지러울 것 같아.
이거 옆에 볼륨 조절도 돼 이거.
나 줘.
<laughs> 나 좀. 자.
아 근데 이거는 인정. 이거 샀으니까 들고 다닐만 하다.
진짜 난 들고 다니잖아. 그리고 평소에도.
나도 이제 그 듣는 게 있으니까 난 요즘 이제 아날로그 감성적으로
응. 아, 이 형 과하다 진짜. 아니 뭐 하는 거야? 형 일부러 웃기려고 그런 거 준비해온 거지. 아, 근데 진짜 썩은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다 노래쓰기.
진짜.
아 여러분 저는 에어팟을 안 하고 요즘 아날로그 감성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좀
약간 아이유 느낌? 나의 아저씨 느낌? 아니 또 뭘로 듣느냐에 따라 또 다르니까.
다른 게 이게 에어팟에서 못 담는 거는 이렇게 또 줄 있는 이어폰에 담는다. 그래서 이런 느낌. 저는 이렇게 귀여운 오리로 이렇게 묶어놨습니다. 썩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원래 오래 쓰다 보면 이렇게 노래지죠.
이따 버리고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야, 다 썼다.
안 돼.
오늘까지였다.
나 근데 이제 곧 떨어져가.
나도.
너 많이 안 갖고 왔나 봐.
나는 이제
넌 진짜 좀 진한 거 갖고 다니는 거 넣어놨네?
아, 근데 진짜 갖고 다니는 것들이잖아.
응.
이거랑 이거는 항상 그 편집할 때 <laughs> 유튜브 많이 올리지도 않으면서 진짜.
이거는 더 비싼 거다.
그래 또. 아, 이 형은 약간 근데 그래. 나는 이렇게 큰 거에 하나를 사는데 이 형은 항상 짜잘짜잘한 이상한 것들을 막 많이 사는 거야.
<laughs> 아니 왜?
다 비싼 거다 이거.
나 전자기기 욕심이 없어 나는.
아, 다음 거.
어?
뭐 있지?
나는 그냥 이거? 필통?
나 진짜 어제 샀지? 이거 오늘 샀지?
아 아니야.
아, 이거 진짜로.
이거는 왜 샀었냐면은 그거 나 미용했을 때 자격증 딸 때 필기 공부할 다 있는 거야 이거.
다 이해가 된다. 다 이해가 된다.
그래 원래 있던 거야.
아, 그럼 나도 꺼낼게.
아,
<laughs> 아, 나는 이제 아, 나 진짜 써.
넌 진짜 쓸 일 없잖아.
독서하다가 밑줄 그을 때.
아 진짜 싫어해?
아니, 하지마.
책 줘봐.
하지마.
아 <laughs> 밑줄 확인다 해봐.
하지마. 하지마.
그다음 나 이제 찐템밖에 안 남았어 진짜 찐템.
나는 이거 향수.
나도 향수.
오, 우리 항상 꺼내는 거 똑같다.
나 향수. 난 향수 이렇게 두 개씩 갖고 다녀.
나도 향수. 아, 이거 냄새가 진짜 좋아요, 여러분.
이거는 모하비 고스트 바이레도.
누가 선물해줬다 하지 않았어?
수빈이.
<laughs> 차차차 맞다.
<laughs> 수빈이 아차차 맞다.
맞다.
그리고 이것도 친구들 선물인데 이거는 샤넬 옴므.
뭐.
난 이런 향을 잘 안 좋아하는데 또 이게 섹시하다 그래가지고 이거 선물 받았거든.
근데 우린 다 향수는 선물 받는다. 향수 근데 뭔가 자기가 사기 아깝긴 해.
아까워. 나는 근데 그래서 향수 선물 받는 걸 좋아해 좀.
응. 맞아.
내 돈으로 사기 아까우니까.
다 근데 너무 많이 소개했던 거야.
그리고 나는 핸드크림. 나 핸드크림도 싼 거. 소피소피. 나는 진짜 그 비싼 거 못 써.
<laughs> 아 근데 진짜 뭐야?
뭐냐? 진짜 뭐냐?
진짜 뭐야?
진짜 뭐냐고.
<laughs> 진짜 뭐야?
소피소피 뭐냐고.
너무 비슷해. 들고 다니는 것들이.
난 찐템.
나 친누나가 준 거.
어쩐지.
<laughs>
향 꽤 좋아 보여. 너 이제 끝이야. 나 하나 남았어. 뭔데 그거?
이거?
응.
난 안경.
아, 너가 언제부터 이거, 너 이걸 도수도 없는 거잖아.
아니, 그러니까 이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이라서 편집할 때.
아. 근데 또 이런 거 잘 어울려. 이런 느낌?
오, 이거 진짜 잘 어울려.
나 주면 안 돼?
25만 원짜리인데.
어, 싫어.
<laughs> 더 땡겨?
어, 너 안 쓰잖아, 나 줘.
그러니까 더 땡겨? 나 쓴다니까?
안 써. 나 너가 쓴 걸 본 적이 없어. 그냥 딱 이런 느낌. 괜찮은데? 나 벌써 블루 라이트가 차단이 되는 느낌이야.
아까는 지랄이라며.
나 줘.
나는 다음은
<laughs> 왜냐면
리스테린.
그럼 나도 그런 거 있어. 나 가글은 아닌데 나는 이클립스.
응. 아, <laughs> 운동신경 꽤 좋아. 근데 이런 거는 있어야 돼.
응. 있어? 요즘 필수야.
있어야 돼.
왜냐면 요즘 마스크 쓰잖아.
맞아.
그래서 그 자기가 더 고생이야.
맞아.
입냄새 나면. 또 있어 너?
나? 근데 한번 우리 서로 바꿔서 좀 뒤져보자.
이제 끝 아니야? 나 마지막 하나 남았어.
뭐?
요즘 같은 시대 마스크.
아,
근데 이거는 진짜 나랑 승미 알지?
응, 맞아.
우리는 마스크 진짜 많이 챙겨 다녀.
그래서 내가 마스크 없다고 하면 나 있어 하면서 꺼내 항상.
우린 진짜 마스크 많이 챙겨 다니고 난 또 평범한 건 싫어. <laughs> 이게 보면 <laughs> 그레이.
아,
나는 하나라도 안 튀는 건 싫어. 다 독특해야 돼. 개성 있고. 난 그래서 그레이. 근데 이거 이뻐. 색깔. 난 진짜 이제 끝났어.
한번 뒤져볼게. 뭐 있을 것 같아. 먼저 뒤지지 말고. 뭐 없나?
나 진짜 1도 없어 이제. 끝.
아, 가방이 그렇게 깔끔해?
야,
근데 가방 안에 항상 뭐 있는지 모르잖아. 뒤지면 뭐가 나오던데?
그리고 이런 거 쓰레기.
뭐야 그거?
<laughs> 이거 네 가방이다. <laughs> 난 진짜 깨끗해, 그치?
뭐, 아니 완전 새 가방이라고 해도 믿겠는데? 와 진짜 아무것도 없다.
그냥 치약.
야동. <laughs> 이거 왜 안 꺼냈는데?
누가 야동을 요즘 거기다 놓고 다니냐?
<laughs> 에어팟은?
내 가방인가?
<laughs> 내 가방인가?
내 가방인가? <laughs>
아 이거 상품권.
아니 대전에 롯데백화점에 살 게 없어가지고 서울 가면은 쓸 일 있을 것 같아서 들고는 다녀. 근데 또 살 게 계속 없어.
야, 얼마야? 왜? 나 줘. 아니 이렇게 안 쓸 거면은 쓸 사람 주라고.
누가 쓰는데?
그치. 아 결정해.
<laughs>
둘 중에 결정해. 뭐 줄 거야?
진짜 이 돈이면 이거 사잖아.
아, 그럼 뭐 줄 거냐고. 이거?
다음 거. 뭐?
아, 뭐.
아! <laughs> 만약 무인도를 3개만 가져갈 수 있다면은 어떤 걸 가져가실 건가요?
3개요?
<laughs> 내 거.
<laughs> 내 것도 아닌데. 내 거. 과연 우리 보구 구독자님들께서 잘 봤는지 <laughs> 재밌는 포인트나 있었을까? 우리 너무 빨리빨리 설명하고 넘어갔나?
그래도 이번에는 이렇게 빅토리아에서 저희 협찬해 주셔가지고 <laughs> 빅토리아에서 또 덕분에 보구 촬영 진짜 재밌게.
<laughs> 빅토리아 연락주세요.
<laughs>
<laughs>
이거 중간중간 화보 나와야 되는 거 알지? <laughs>
아, 이번에 빅토리아와 함께한 보구 촬영 <laughs> 너무 재밌었다면서.
재밌었다면서.
아, 배고파.
만두 있어. 만두에 짜파게티?
김치는?
김치 갓김치 있고. <laughs> 저희 다음 먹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끝!
구독, 꾹!
<laughs>
<laughs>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